지금 맨 처음에는 제가 하고, 그 다음에 어, 추주연 프로가 하고, 그 마지막은 이제 최광헌 프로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테마는 중심 이동이었습니다. 스키의 회전에 맞춰서 같이 이제 몸이 움직여지는 동작을 하게 되면 오히려 훨씬 더 바-, 뭔가 바깥발로만 조작을 하려고 하는 느낌이 아니라 스키랑 뭔가 같이 회전이 된다라는 느낌이 나게 됩니다. 스키가 항상 뭔가 바깥발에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게 내가 몸이 조금이라도 먼저 회전이 되면서 로테이션이 좀 더 나오게 되면, 그러니까 스키의 회전보다 몸의 회전이 조금 더 커지게 되면 바깥발은 무조건 테일이 미끄러지는 이런 힘이 빠지는 동작이 나오실 겁니다.
첫 번째 했던 게 아니고 지금처럼 하나.
네, 출발하시면 돼요. 어떤 프로들은 발목에 엣지를 풀면서 넘어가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프로들은 이제 무릎을 먼저 선행한다는 느낌. 사실 똑같습니다. 어, 무릎을 먼저 넘기던 발목을 먼저 넘기던 이런 거는 다 엣지를 풀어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한 오십 도의 엣지를 세웠다 그러면 우리가 다음 턴을 넘어갈 때는 무조건 다시 제로인 상태를 만들어줘야지 반대쪽도 오십 도를 세울 수가 있는 건데, 다음 턴에 엣지를 많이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들어가게 돼서 막 순간 무릎이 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리 무조건 뭐 하더라도 무조건 제로 베이스로 떡 다시 만들어 주시고 턴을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혹시라도 카빙이, 카빙이 안 되시는 분은 무리하지 마시고 위에서 했던 거 그대로 내려.
스키는 회전이 되면서 몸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이 나고, 그 다음에 몸은 같이 회전이 되면서 두 개가 이렇게 크로스가 돼야 되는데, 여기 두 개가 크로스가 되려면 바깥발의 엣지가 풀어져야지 오히려 그 릴리즈 구간, 엣지를 풀어주는 구간이 나와야지 이렇게 두 개가 만나게 되는.
발목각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발목각이 유지된 상태에서 발바닥이 앞쪽이 살짝 눌리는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게끔 한번 내려오세요.
앞으로 가면서 엣지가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자연스럽게 연결돼요. 앞으로 가고 엣지 걸고 하면 또 연결이 잘 안 됩니다.
바깥쪽 다리는 펴져 있고 안쪽 골반을 정확히 이렇게 접어주시는 느낌 해볼게요. 근데 여기서 가장 주, 저기 주의하셔야 될 거는 골반을 접는다고 골반이 이렇게 바깥으로 튀어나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부추 정경각으로 자연스럽게 죽이는 느낌인데, 단 얘만 접히는 거지 안쪽 골반만 접히는 거지 바깥쪽 골반까지 같이 접어버리면은 숏숏이 됩니다. 안쪽 골반만 접고 바깥쪽은 펴지는 느낌이에요. 바깥쪽은 펴져 있고 안쪽 골반만 죽이는 느낌으로 타보시게요.
그래서 안쪽이 살짝 접힌다는 느낌. 가운데로 앉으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되고, 양발이 구부러지는 느낌이 아니라 안, 지금 최광헌 프로 얘기한 것처럼 안쪽만 딱 접힌다는 느낌으로. 바로 출발하셔도 됩니다.
종으로 떨어지고 조금 더 기다려주시고 가슴이 슬로프를 바깥쪽 가슴이 슬로프를 보면은 프레스, 그리고 안쪽 골반 더 접어주시면 돼요. 바깥각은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요거 신경 쓰시면서 타보실게요. 두 분 근데 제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거짓말이 아니라 아까 사실 제가 탈 때 좀 불안했어요. <laughs> 아까, 아까 사실 제가 좀 불안했는데 지금 또 이렇게 닫고 타니까 괜찮네요. 근데 저기 이거 끝나고 말씀하시면 안 돼요, 어디 가서. <laughs>